삼성전자가 1.5% 상승했습니다. 121선 지지가 확인됐고 다음 주 21선 회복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SK하이닉스가 4.2% 상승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사상 최고가 랠리 영향인데요. SK하이닉스도 신고가 경신하는 흐름입니다. ISC도 엔비디아의 영향 받으면서 18% 상승했습니다. 삼성 SDI가 어제 상승에 이어서 오늘도 3.4% 상승했고요. 121선에서 저항받으면서 윗꼬리를 만들었습니다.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26.7% 급등했습니다. 삼성 SDI의 전고체 배터리 양산 소식에 이틀째 급등입니다. CCS가 초전도체 특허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고 HLB가 미국 PBM 처방 예상 목록 등재됐다는 소식에 22% 급등하면서 신고가를 형성했습니다. 바이넥스가 합성의약품 사업 성장 기대감으로 25% 상승했고 알테오젠이 3.47% 상승했습니다. 기아가 주주환원 기대감 지속되면서 1.8% 상승, 현대차는 1.2% 상승했습니다. 삼성전자가 반도체 설계 기술업체 ARM의 토탈 디자인 프로그램에 합류해 2나노 공정 기반 고성능 컴퓨터 칩 양산의 속도를 낸다는 소식입니다. ISC는 최근 미국에서 개최된 어드밴스드 패키징 학술대회 칩렛 서밋 2024에서 AI 반도체 테스트 솔루션을 공개했는데요. 엔비디아의 사상 최고가 랠리 소식과 맞물리면서 18% 상승했고 최근 저항을 돌파하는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형성했습니다. 작년 7, 8월 고점 부근 추격 매수는 조심해야 되겠고요. 초대량 거래 장대 양봉으로 돌파했으니 조정 시 접근해보면 한번 수익 기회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재활용 네온가스 반도체 공정 투입 소식에 관련주 TEMC 주가가 급등세를 보였고요. 그 외에도 유니테스트, 유니캐스트, AD테크놀로지, 하나마이크론, KC텍 등 급등했습니다. KC텍은 그저께 수요일 영상에서 이 저지바 자리 눌림 시 매수를 노려볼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어저께 정확히 이 저지바 자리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저점 대비 6% 반등이 나왔고 오늘 장중 15% 급등이 나왔습니다. SK하이닉스가 올해 AI 메모리 패키징에 1조 3천억 원 투자한다는 소식인데요. 사실 어제 나온 뉴스인데요. 어제 SK하이닉스가 11선에서 이쁘게 아랫꼬리를 만들면서 5일선 위에서 종가가 형성됐고 엔비디아의 신고가 영향을 받으면서 시가가 최근 고가, 사실상 사상 최고가를 갭으로 뛰어넘었죠. 시가 갭 돌파가 나오면서 장중 6%까지 급등을 했고요. 단기 급등에 대한 차익 매물이 출회되면서 윗꼬리를 살짝 만들었습니다. 지난 2월 29일 동영상 3월달 이 주식 3개 눌리면 꼭 사세요에서 3개를 딱 지정해 드렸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SK하이닉스였죠. 어제 SK하이닉스가 11선 눌림 캔들, 지지 캔들이 아주 이쁘게 나왔기 때문에 어제 매수를 노리기에 좋은 상황이었고 오늘 마침 급등이 나왔습니다. 급등한 종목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다음 주에도 또 조정을 확인하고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하이닉스 월봉상 패턴을 완성하면서 신고가 돌파를 했고요. 이 중장기 상승 추세가 당분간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정 시 접근하면 수익 낼 확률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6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며 현지 시간 7일 주당 920달러를 넘어서며 애플과 시총 격차를 3천억 달러 이내로 좁혔습니다. 엔비디아가 애플의 시총을 뛰어넘을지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이 미국 중앙은행이 금리 인하를 시작하는데 필요한 확신이 들 때까지 멀지 않았다라고 발언하면서 어젯밤 나스닥이 급등했죠. 어제였죠. 삼성 SDI에서 전고체 배터리 양산 시기를 2027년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밝히면서 어제 삼성 SDI가 13% 급등했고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 급등했는데요. 오늘도 그 상승세가 이어졌습니다. 오늘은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대장으로 급등했습니다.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전고체 배터리용 황화 리튬 사업을 준비 중이고 소재 개발은 완료한 상황으로 알려지면서 주가가 27% 급등했습니다. 레이크 머티리얼즈의 월봉인데요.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는 강력한 모습이 나왔습니다. 레이크 머티리얼즈의 사상 최고가 26,050원 아래에서 움직이던 주가가 오늘 한방에 돌파하면서 장대 양봉인데요. 거래대금도 5,500억이나 터지면서 강력한 매수세를 보여줬습니다. 굉장히 힘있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이후 조정 시 매수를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삼성 SDI가 어제 46파이 배터리 양산 계획을 밝히면서 13% 급등했고 오늘도 장중 급등이 나왔는데요. 어제 13%의 오늘 추가 상승이 7.4까지 나오면서 121선 근처까지 올라갔는데 121선에서는 일단 저항을 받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121선 근처에서 트랩 쌍봉을 만들면서 이틀 급등에 대한 조정이 나타났고요. 강력한 힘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121선에서의 조정을 확인하고 한 번은 더 올라갈 확률이 높죠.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삼성 SDI의 46파이 배터리 관련해서 이노메트리가 삼성 SDI의 46파이 배터리 검사 장비를 공급하고 있어서 관련주로 급등했습니다. 미국의 주요 처방약 급여 관리 업체들이 HLB의 간암 신약을 올해 처방 예상 목록에 연이어 등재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HLB 그룹주들이 급등세 보였습니다. HLB 일봉 차트인데요. 지난 2월 28일과 3월 6일에 21선에서 지지 캔들이 나왔고요. 오늘 해당 소식이 전해지면서 최근 고점 돌파, 그리고 월봉상 19년 최고가 돌파하면서 의미 있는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왜 더 의미가 크냐면 과거 2005년의 고점까지도 맞물리는 자리인데 그 자리를 최근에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다가 돌파를 한 거거든요. 사실상 사상 최고가 돌파나 마찬가지 느낌인 거죠. 오늘 하승훈의 주식투자 네이버 카페에서 장중 실시간 핵심 뉴스에 HLB 뉴스를 11시 29분에 올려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11시 한 30분, 35분 요때부터 매수세가 세지기 시작했고 한 40분 넘어가면서부터 본격적인 급등이 나타나면서 강보합권 있던 것이 플러스 22%로 마감을 했습니다. 5월까지는 FDA 신약 허가 결정이 날 거라고 하는데 그 전에 기대감으로 눌릴 때 매수를 하면 상승 가능성이 높겠죠. 바이넥스가 합성의약품 사업 성장 기대감에 급등세가 나타났는데요. 바이넥스 일봉 차트를 보면 1월 말 이후 한 차례 상승 그리고 완만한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돌파하는 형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파동으로 보면은 하나의 강한 상승 파동, 완만한 조정 파동, 다시 새로운 상승 파동의 시작이 대량거래 장대 양봉으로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상승세가 기대되는 모습입니다. 주봉상으로도 접점이 많은 여러 번 저항받던 자리를 강하게 돌파하는 모습이 나타났기 때문에 조정 과정을 거치면서 그 다음 저항을 향해서 갈 확률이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겠죠. 미국에서 중국 바이오 회사를 제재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ST팜이 미중 바이오 패권 전쟁의 숨은 수혜 기업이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급등했고요. 대화제약이 위암 2차 치료제에 대해서 유럽 의약품청으로부터 희귀의약품 인증을 받았다고 밝히면서 주가가 20% 급등했습니다. 레고캠 바이오가 다음 달 열리는 미국 암학회에서 기존에 발표한 적 없는 이중항체 기반 항체 약물 접합체의 전임상 결과를 처음으로 공개한다고 밝히면서 주가가 최근에 급등했죠. 그저께 29% 상승하면서 사상 최고가를 돌파했고 어제 오늘 3일선 눌림에서 아래꼬리 달면서 추가 상승이 나타나면서 신고가입니다. 그저께 영상에서 레고캠바이오 의미 있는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조정시 접근해보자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쁜 조정, 이쁜 상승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조정을 확인하면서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CCS 사내 이사인 권영환 박사가 초전도체 물질에 관한 특허를 출원했다는 소식에 CCS가 상한가를 기록하고 초전도체 관련주 강세를 보였습니다. 미국 변압기 공급 부족으로 전력기기 관련주의 구조적 성장이 기대되면서 주가 급등세 보였는데요.
최근 일론 머스크의 전기 부족 발언으로 연일 상승세입니다. 제룡전기가 3월 4일 월요일에 일론 머스크 발언으로 상한가를 갔었고 사상 최고가에서 도지 매물 소화를 거치고 돌파, 어제 3일선 눌림에서 지지가 나오고 오늘 다시 한번 급등세가 나타났습니다. 강력한 신고가 돌파 파동이 나타나고 있고요. 이 돌파 파동에 대한 조정 파동을 확인하면서 다시 한번 접근해 볼 수 있겠습니다. 삼화전기 일봉입니다. 오늘 하루만 보면 삼화전기가 제룡전기보다 강했는데요. 삼화전기는 최근에 올라간 게 별로 없죠. 그래서 후발주인데 키 맞추기로 올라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제룡전기를 보면서 삼화전기 같이 보고 삼화전기가 이쁘게 뭐 저지바 눌림 같은 게 나왔을 때 한 번 정도 단타 매수 노려볼 수는 있는데요. 제룡전기를 우선으로 봐야 됩니다. 오늘의 차트 패턴 시간입니다. 알테오젠이 오늘 아침에 4.2%까지 하락했다가 플러스 3.4%로 끝났는데요. 요 앞에 저항받은 자리 있죠. 그 저항받은 자리가 지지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지지가 이쁘게 나오면 매수를 노려볼 수 있겠다 싶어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급하게 빠지다가 급하게 올라갔습니다. 좀 분봉을 15분봉으로 길게 보면은 지난번에 이 저항받은 자리가 있는데요. 5일날 그 자리에서 돌파 시도가 나오다가 결국 돌파를 하고 눌리면서 지지가 나왔죠. 그 가격이 완전히 똑같진 않고 500원 정도 차이가 있는데요. 2월 29일 저항받은 가격은 17만 5,500원이고 지지받은 자리는 17만 6,000원입니다. 500원 차이죠. 그리고 오늘 저점은 6,500원입니다. 그래서 아주 딱 맞아 떨어지진 않지만 500원 차이로 저항받은 자리에서 지지가 나왔고 다시 그 자리에서 지지가 나온 거죠. 이런 자리를 미리 체크해 놓고 그 부근에서 지지가 나올 때 저점 매수를 노려볼 수가 있는 거죠. 알테오젠은 굉장히 강력한 돌파 파동이 나온 상황이고 눌림 지지시마다 매수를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많이 올라간 종목을 절대 추격 매수하면 안 되고요. 첫 11선 눌림 또는 첫 15일선 눌림 눌리고 이평과 저지바, 이평선과 뭐 수평 추세선이 맞물리는 자리에서는 지지시마다 매수를 노려볼 수 있겠고 다음 주에도 조정 지지 시에는 매수를 노려볼 계획입니다. 삼성 SDI가 어제 13%에 오늘 7.4%까지 상승했는데요. 오늘 시가가 갭돌파가 나왔는데 어제 고점이자 지난 10월, 11월에 지지받았던 자리, 그 자리를 시가 갭돌파로 넘었고 시가에서 살짝 눌렸는데 눌리자마자 바로 올라갔죠. 분봉을 보면 시가에서 살짝 눌렸는데 저지바가 나오고 바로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런 타이밍에 매수를 노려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일봉의 121선에서 윗꼬리를 좀 달았는데 그 121선에 해당하는 자리에서 쌍봉 형태가 나왔고 여기도 작은 쌍봉입니다. 그래서 복합 쌍봉이죠. 프랙탈 쌍봉이 나오면서 깨고 내려가면 반드시 단기 관점에서는 매도를 해줘야 됩니다. 이틀 급등하다가 조정이 나온 거고요. 다음 주 조정에서 적극 매수를 노려볼 생각입니다. 기아가 오늘 장중 신고가 경신을 했는데 시원하게 뻗지는 못했습니다. 어제도 신고가 경신하고 다시 눌렸고 오늘도 신고가를 경신을 했지만 추가 상승 없이 바로 눌렸거든요. 15분봉으로 보면 어제 고점인데 그 근처에서 저항받다가 점심시간에 살짝 돌파를 했어요. 5분봉으로 보면 돌파 양봉이 나왔는데 윗꼬리가 달렸고 그리고 나서 그 고점을 넘지 못하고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바로 다시 이탈이 나왔습니다. 지금 매물 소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제 5일선 눌림이 나오고 오늘 상승이 나왔는데요. 상승이 시원하게 나오질 못한 상황이죠. 아직 좀 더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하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 다음 주에 매물 소화 과정을 확인하고 매수를 노려볼 생각입니다. 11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혹시라도 11선 눌림 나오면 좋은 매수 기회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물론 지지를 확인하고 매수하는 것이 정석입니다. 예측하되 예단하지 않는다. 예측하는 이유는 대응을 잘하기 위함입니다. 현대차는 오늘 1.2% 올랐고 단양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현대차는 외국인이 오늘도 399억 매수, 어제도 444억 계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계속 매수하고 있고 개인은 계속 매도하고 있거든요. 매물 소화 과정이 계속 나타나고 있고 언젠가는 이 최근 고점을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이 나올 텐데 다음 주에도 조정을 이용해서 매수를 노려볼 생각이고요. 오늘 장중에 상승 시도가 있었는데 어제 장중 고점 부딪힌 자리에서 정확히 부딪히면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30분 봉으로 보면 박스권에 가까운 흐름이고 박스 하단에 혹시 눌렸을 때 지지가 나오는지 확인하면서 매수를 노려볼 수 있겠죠. 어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신고가를 냈는데 대량 거래 터지면서 장대 음봉이라서 좋지 않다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간밤에 미국에서 엔비디아 등 반도체가 급등을 했고 그래서 오늘 아침에 8%까지 올라갔는데 매도 기회를 준 거죠. 오늘 아침에 엔비디아 급등 영향 받으면서 상승했는데 고점 대비 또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고점 자리를 보면요. 어저께 아침에 지지받았던 자리고 거기서 지지받고 튀었죠. 그리고 다시 하락을 했을 때 거기서 반등 시도가 있었는데 반등을 실패하고 다시 하락을 한 겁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오늘 고점이 만들어졌는데요. 그 자리에서 이렇게 윗꼬리를 만드는 모습이 확인되면 그때라도 매도를 하고 빠져나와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어제 트랩을 만들면서 대량 거래 터진 장대 음봉이기 때문이죠. 일봉상 고점 시그널이 나왔고 일봉상 저항받았던 자리 그리고 분봉상 저항받았던 자리이기 때문에 반드시 매도를 해줘야 됩니다. 3월 첫 주가 끝났습니다.
한 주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 매수 노리는 관심 종목을 공개합니다. 첫 번째는 현대차입니다. 강력한 상승 이후에 완만한 가격 조정, 그리고 다시 고점에서 부딪히고 현재 기간 조정 성격이 나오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강력한 매집이 계속되고 있고요. 월봉상 저항 자리에서 현재 매물을 잘 소화하고 있습니다. 개인 매물을 외국인이 다 사들이고 있는 상황이죠. 다음 주 현대차 조정을 이용해서 매수를 노려볼 생각이고요. 조정이 어떤 식으로 나올지는 다음 주 흐름을 확인하면서 매수할 계획입니다. 기아가 현대차보다 선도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현대차를 볼 때는 당연히 기아를 같이 봐줘야 됩니다. 기아도 조정이 이쁘게 나오면 당연히 매수를 노릴 겁니다. 기아랑 현대차는 한 몸으로 같이 봐줘야 되겠죠. 두 번째는 SK하이닉스입니다. SK하이닉스도 사실상 사상 최고가 랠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지금 단기 급등이 나온 상태에서 절대 추격 매수는 하면 안 되고요. 지난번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올라가고 조정이 나오고 올라갔는데요. 다음 주에도 조정이 나온다면 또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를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 바이오 종목들인데요. 바이오에서 첫 번째로 계속 관심 갖고 보는 종목, 중간에 단타도 여러 번 했는데요. 알테오젠, 이 급등 파동, 사상 최고가 돌파 한 파동이 나온 거고요. 이 돌파 파동에 대한 조정 파동이 다음 주에 혹시 나온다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볼 거고요. 20만원 round figure 부근에서 부딪히고 눌렸는데 20만원 부근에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이쁜 매물 소화 돌파가 나오면 돌파 매수도 해볼 건데, 돌파 매매는 연습이 충분히 된 분들만 하셔야 됩니다. 가급적 이 상승에 대한 조정 파동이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그 조정 파동에서는 지지를 확인하고 비중 실어서 매수를 해볼까 합니다. 바이오 종목 중에서 두 번째로 보는 것은 레고캠 바이오입니다. 사상 최고가 돌파 파동이 나왔죠. 어제 첫 3일선 눌림에서 다시 상승이 나왔고요. 레고캠 바이오 4월달 미국 암학회 앞두고 조정 시에는 매수 기회 적극적으로 노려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HLB가 오늘 월봉상 의미 있는 자리를 강력하게 돌파했습니다. FDA 신약 허가 기대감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최근에 사상 최고가나 다름없는 월봉 저항 밑에서 완만한 조정이 나오다가 거의 기간 조정 성격으로 움직이다가 돌파를 했습니다. 이 상승에 대한 눌림 나올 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보려고 합니다. 하나 더 보면 삼성 SDI인데요. 삼성 SDI가 월봉상 지지 영역에서 일봉상 이중 바닥을 만들었습니다. 이중 바닥이 완성이 된 거죠. 이중 바닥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주봉상으로도 의미 있는 이중 바닥 돌파가 나오면서 끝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틀 급등에 대한 조정이 나올 때는 한 번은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다.
거래대금을 보면 거래량 거래대금이 굉장히 의미 있는 수준으로 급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미 있는 매수세가 유입됐고 그 상승에 대한 눌림에서 한 번의 기회는 나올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오늘 의미 있는 사상 최고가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이 돌파에 대한 첫눌림에서 단타 기회가 한번 나올 수 있겠죠. 네, 관심 종목 정리를 해드리면요. 첫 번째 자동차에선 현대차와 기아, 두 번째 반도체 SK하이닉스, 세 번째 바이오에서 알테오젠, 그리고 레고캠바이오 HLB, 네 번째 삼성 SDI와 레이크 머티리얼즈입니다. 오늘의 매매일지 시간입니다. 어제 SK하이닉스가 11선에서 이쁘게 도지형 지지 캔들을 만들었습니다. 주도주가 강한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왔을 때 11선에서 지지가 나오면 다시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도주는 그럴 확률이 높은데요. 특히 3일 정도 조정이 나왔을 때 11선에서 지지가 나오면 조정이 끝나고 다시 상승할 확률이 높은데요. 2월 17일 동영상 여기서 매수하면 바로 큰 수익 납니다. 영상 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제 그 영상에서 설명드린 대로 11선 지지가 나왔기 때문에 매수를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이닉스 매매 내역을 보면요. 어제 종가 매수를 했고 오늘 분할 청산을 하고 강한 상승이 나오고 조정에서 다시 매수를 해서 저항에서 분할 청산을 했습니다. 재매수 두 번 성공하고 마지막 매수는 약손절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주도주가 3일 정도 조정이 나오고 지지가 나왔을 때 지지 캔들이 완성이 될 때 종가 매수를 하면 성공 확률이 높은 거죠. 차원이 다른 고퀄리티의 스윙 아카데미를 실시합니다. 많은 분들이 아카데미와 유튜브는 뭐가 다를까? 유튜브도 좋은데 유튜브만 봐도 되지 않을까? 질문을 하시는데요. 후기에도 그와 관련된 내용이 정말 많습니다. 책으로 읽은 지식이 실전에 쉽게 적용되지 않았는데 아카데미를 통해서 그 지식들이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알 수 있었다. 아카데미를 통해서 시간을 훨씬 절약할 수 있다. 아카데미를 들으면 실력 향상하기까지의 시간을 엄청나게 줄일 수 있습니다. 시간뿐만 아니라 시장에 바치는 수업료를 크게 줄여줍니다. 아카데미와 비교하면 유튜브는 맛보기 수준입니다. 성격이 느긋한 편이에요. 주식 유튜브에 나오는 빠른 매매는 다른 세상 같아요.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회의도 하고 눈치가 보여 호가창을 자주 볼 수 없어요. 아이들 챙기고 집안일 하느라 바쁜 전업주부지만 공부해서 틈틈이 주식으로 재테크 해보고 싶어요. 스윙 트레이딩은 장중에 HTS를 계속 쳐다보지 않고도 며칠 보유하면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법입니다. 전업 투자자들이 하는 빠른 호흡의 매매가 아니더라도 주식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원리를 체계적으로 배워야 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그 5분의 시간이 당신의 주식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의 특징 테마 정리해보면요. 미국 암학회 기대감 등으로 제약 바이오 관련주 바이넥스, 대화제약, 큐라클, 퓨처캠, 에스티팜 급등했고요.
HLB 그룹주의 급등세 있었고 인터배터리 2024 효과 지속 및 미국 주요 전기차 업체 주가 강세 영향으로 2차 전지 관련주 레이크 머티리얼즈, 이노메트리, 삼진 L&D, 자이글, 테이팩스 상승했습니다. 엔비디아 사상 최고가 경신 나타나면서 반도체 관련주 ISC, TEMC, 유니캐스트, AD테크놀로지, SK하이닉스 상승했고요. 초전도체 관련 특허 출원 소식에 CCS, 아센디오, 테라사이언스, 유니테스트, 서남 상승했습니다. 제약 바이오가 연속 4일 급등세 보였는데요. 한 테마가 연속으로 급등이 나오면 곧 조정이 나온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추격 매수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의 특징주 CCS 상한가를 기록했고 레이크 머티리얼즈, 바이넥스, HLB, 대화제약, 이노메트리 등 대량 거래 장대 양봉 형성했습니다. 오늘의 신고가 종목으로 레이크 머티리얼즈, 바이넥스, HLB, 제룡전기, HLB제약, AD테크놀로지, KC텍, 윙입푸드, 에이팩트, SK하이닉스, STI, 레고캠바이오, SK스퀘어, LIG넥스원. 코스피는 1.24% 강하게 마감했고요. 외국인이 1,800억 매수, 기관이 6,900억 매수했습니다. 코스닥 1.14% 상승했고요. 외국인이 2,800억 매수, 기관이 40억 매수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1원 내린 1,319.3원. 일본 니케이 지수가 0.2% 올랐고 홍콩 항셍 지수가 1%대 상승세 보였습니다. 나스닥 선물은 소폭 하락 중이고요. 코스피 시총 상위 대부분 상승했는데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삼성바이오로직스, 현대차, 기아, 셀트리온, 삼성물산, 삼성SDI, 포스코퓨처엠 상승했습니다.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 에코프로 BM, 에코프로가 1%씩 하락했고 HLB, 알테오젠, 셀트리온 제약, 레인보우 로보틱스, 리노공업, 신성델타테크, JYP엔터, 레고캠바이오 상승했습니다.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에 SK하이닉스, 삼성바이오로직스, 현대차, 삼성물산, 셀트리온, 두산로보틱스, 한국전력, LIG넥스원. 코스피 기관 순매수에 삼성전자, 삼성SDI, 신한지주, 포스코홀딩스, 기아, 삼성바이오, 하이브, 이수스페셜티케미칼. 코스피 연기금 순매수에 삼성SDI, 포스코퓨처엠, LG전자, 금양, 신한지주, 하이브, LG생활건강, LG에너지솔루션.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에 HLB, 엔캠, 알테오젠, ISC, CCS, 리노공업, AD테크놀로지, 신성델타테크, 하나마이크론, 레인보우 로보틱스. 코스닥 기관 순매수에 ISC, 레고캠바이오, 하나기술, AD테크놀로지, 테크윙, 아프리카TV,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코스닥 연기금 순매수에 ISC, HLB, JYP엔터, SNS텍, 리노공업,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하나기술, 동진쎄미켐. 차원이 다른 고퀄리티의 스윙 아카데미를 실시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그 5분이 당신의 주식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응원과 함께 주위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승훈입니다.